아, 너무 더워. 장마는 언제 오는 거야?
아,
다녀왔습니다. 으아! 집안이 더 더워! 아, 엄마, 에어컨 안 켜요?
아침부터 정전이란다.
왜 하필 지금? 얼른 샤워라도 해야지. 아?
아참, 아침부터 물도 안 나오더라.
지금 완전 찝찝한데! 엄마, 마실 거라도 좀 주세요.
마실 거? 잘 됐다. 마침 남겨놓은 게 있는데. 자, 마셔봐.
아, 뜨거워! 아, 왜 이런 걸 주시는 거예요?
몸에 좋은 인삼차야. 뜨거울 때 마셔.
필요 없어요. 더워 죽겠는데.
더울 때일수록 뜨거운 게 좋은 거야. 마셔.
자기 안 그래도 더운데 싸우지들 말고. 근데 이 더운 날 정신이 얘는 어디 간 거야? 응? 드디어 전기가 들어왔나 봐. 에어컨이 켜졌다.
에? 에어컨?
아, 됐다.
아, 바람이다. 이거 바람이 좀 뜨겁지 않아요?
그러게 어디 정신이가 설치한 건데 왜 이러지?
응?
에어컨이랑 실리가 바람이야.
이 더운 날에 다들 집안에서 뭐 하는 거람?
그여름.
그거 다 하고 에어컨도 원위치를 해놔.
네.
어? 비잖아? <laughs> 아, 그러고 보니까 좀 있으면 장마네. 이제 습기 대란이 시작되겠군.
작년에도 그렇게 고생했는데 올해는 뭔가 대책을 세워야만 돼.
아, 왜요? 비 그치면 고쳐놓을게요.
아, 정신아, 엄마 부탁이 있는데. 엄마 제습기가 무지무지 갖고 싶거든.
제습기요? 그건 에어컨과 별개라는 거 아시죠? 별도 요금이니 어디 보자.
응?
무리 좀 하셔야겠는데요.
치. 아. <laughs> 만약 제습기를 만들어준다면 엄마표 특제 배추빙수를 맛보게 해주지.
어? 어? 이야! 대추 시럽 듬뿍 잊지 마세요. 네?
<laughs> 그럼. <laughs>
샤워라도 하니까 좀 낫네.
네?
어?
언제부터 저런 게 있었지?
우리 집도 제습기를 도입하기로 했어. 이걸로 올해 습기와 곰팡이 걱정은 없겠지?
제습기요? 잘됐다. 지금 틀어봐요.
응? 어디? 비가 좀 더 많이 오면 쓸 거야.
근데 세계 익스트림 터보까지는 올리지 마세요. 알죠?
아, <laughs> 아름다워라. 이것만 있으면 올해 장마 땐 뽀송뽀송하게. <laughs> 아직 모자라. 좀 더 많이 와야 하는데.
엄마, 배고파요.
밥 줘요, 밥, 밥!
여보, 저녁!
응?
저희가 맛있게 차려놓겠습니다.
저희가 맛있게 차려놓겠습니다.
예? <laughs> 온다. 장마 녀석이 오는구나. 야, 덤벼라. <laughs>
엄청난 습기!
곰팡이들이 식탁을 뒤덮고 있어.
아, 네! 내 저녁밥!
이 순간을 기다렸다. 이야, switch on!
그 많던 습기가.
순식간에 사라졌어요.
우리 제습기의 성능이 어떠냐? 예, 해보자는 거냐? 풀 파워 가동!
내 피부 건조해지잖아.
수분을 뺏기고 있어.
더 이상은 위험해요!
엄마, 이제 그만.
아직 멀었어. 아직 멀었다고!
살았다.
다시 태어난 것 같아.
엄마의 열기가.
습기를 제거하고 있어.
엄마야말로 최강의 제습기!
제발 습기를.